두산 정계리. 정계리 정답. 자, 아아아 자, 빨리, 빨리, 빨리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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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륵사지성탑 아 정답입니다. 아아 이번 게임은 30점 드려 점수가 높아집니다. 예. 자음악 주세요. 갑니다. 스야 아예 여 아, 예안 보여! 안보안 보여! 아, 아예 안 보여! 아, 팔에. <laughs> 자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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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, 금, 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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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제가 뭐예요? 자, 생활 속의 문장에에요생한 속의 문장이 네. 한두 개입니까? 많죠. 서 네, 그러니까 그래요. 잘했어, 잘했어. 에서도 아, 완벽해. 인금님비에당당 한국에서도 한국에서에서도 한국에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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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 빨리 도에서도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한국에 생활 속 문장이라고. 그렇죠. 문장이에요? 생활 속의 문장이 끝났어요. 자, 3. 2. 1일너무안 보여 너무 자. 보기, 보기. 예, 자, 끝났습니다. 뭐야? 다봐 아, 봐, 봐 봐. 정 보여 드립니다. 시. C. 예, 예. 촬영 아, 사진, 사진 촬영 금지. 자, 현재 스코어는 아, 이위제 팀이 40점이고요. 반목 네. 팀이 20점이에요. 오, 예. 예. 자. 과연 음료수의 주인이 누가 될지, 자 음악 주세요. 어? 아. 갑니다. 자 돌아, 돌아, 돌아. 시간 됐어요 아, 빨리, 빨리 자 이거 역시 생활 속 문장이에요 손대지 마세요. 마세요. 마세요 자 나왔습니까 예. 답은요 손대지 마세요 정답 예! 정답. 예! 정답! 예!